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그린컴퍼니 미니게임 먹이가 바뀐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먹봐.
진짜 예전 근본 마크에서는 정말 인기가 많고 이게 근본 컨텐츠죠 사실상. 근데 이거는 설명이 살짝 복잡해요. 그래서 저희 설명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먹이가 바뀐다는 술래잡기 기반의 미니게임입니다. 하지만 이건 매 순간 술래가 바뀌는 술래잡기입니다. 술래라고 마구잡이로 쫓아서는 안 되겠죠? 이 게임에서는 술래를 포식자, 다른 사람은 피식자라고 칭합니다. 그렇다고 피식자는 당하기만 해야 할까요? 일회용 무기인 피식자의 발악으로 기사회생을 노려보세요. 또한 아이템을 F키를 사용하여 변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별한 아이템들이 존재해요. 맵 곳곳에. 그럼 재밌게 즐겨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대충 그냥 진짜 술래잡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맵 곳곳에 박스 같은 것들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것들을 먹게 되면 인벤토리에 아이템들이 들어오고 그 아이템을 든 채로 F키를 누르게 되면 아이템 사용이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아이템들을 파밍해서 미리 꽁쳐놓은 다음에 자기가 불리한 순간에 뭐 써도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맵을 정할 수가 있거든요. 즉 여러분들은 아직 안 보이실 텐데.
알파카다, 알파카.
뭐야, 다들 여긴데.
동물원이다.
<laughs> 야!
알파카다, 알파카.
야, 이씨.
알파카다, 알파카다.
야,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를?
알파카다, 알파카.
와, 알파카 진짜
아니.
알파카 움직인다.
신기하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맵이 있는데요. 자, 저희가 가장 쉬운 게 있나? 지금? 이건 뭐지? 이런 식으로. 오! 스티브의 피자 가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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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담력 시험이나 한번 하러 가자. 그 사건으로 폐쇄된 피자 가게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기본 모드가 있네요. 다른 변수가 없는 기본적인 모드. 쫓고 도망가고 숨어라. 클래식한 먹이가 바뀐다. 그리고 초심자 모드. 초심자 모드 한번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바로
해보죠.
네, 해보죠.
기본 모드로 하죠.
튜토리얼식으로.
튜토리얼 형태로 한번 진행해보죠. 오케이, 여기에 지금 아이템은 on 해놓을게요. 암살자? 암살자는 뭐지? 사람이 많을 때 추천. 피식자 중 누군가는 암살자가 된다. 암살자는 포식자의 무기보다 조금 약하지만 피식자의 발악과 똑같이 생긴 무기를 지급한다. <gasps> 오, 이거 어떻게 할까?
오.
이건 넣을까 말까?
넣어보자 일단.
넣자, 넣자.
넣자? 오케이, 일단 넣고. 데스매치? 이거 아마 사람이 많이 남았을 때 서로 약간 그런 죽고 죽이는 그런 걸 텐데, 근데 이거는 안 하도록 할게요. 포식자 변경, 시간 표시. 아, 시간을 어떻게 할까요? 시간 표시할까요? 술래 바뀔 때?
표시해야지, 표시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은 초반 보호는 on 해놓을게요. 그래도 서로, 예, 좀 바로 죽이면 재미없으니까.
그쵸, 그쵸.
포식자 변경 시간은 현재 5초, 10초, 15초, 30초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30초 너무 길어.
3초 너무 길고
그래?
15초,
15초로 가죠.
오케이.
15초.
크기
시티.
너무 오랜만이다.
작은 거 먼저 해볼까요?
작은 거부터, 오케이. 작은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기본 모드, 오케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어?
오.
어,
이렇게 된 거야? 뭐예요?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도망가는 건가 보다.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얘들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두지씨, 두지씨, 두지씨.
아, 아이템 안 돼!
누가 술래요?
아직 안 나와. 30초 뒤에 나와, 30초 뒤에.
아이고.
아이고, 뭐 땡구는 죽었어? 와, 진짜 이걸 죽어?
낙사가 있어요?
와, 대박인데, 이 형?
아, 낙사가 있는지 몰랐네.
낙사 있어, 낙사 있어. 포식자가 선정되었습니다. 뭐야?
누구야?
어떻게 떠? 포식자는 떠?
누구야? 어, 떠.
포식자는 칼 들고 있어, 칼.
뭐야, 누구야?
아!
어?
얘였구나.
누구야?
아, 이게 생긴 게 똑같네.
아, 그래?
저 낚싯대, 낚싯대. 낚싯대가 저거야.
뭐야, 내가 다 죽이고 다니는데?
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되는데?
바뀌었다.
제가 낚싯대로 막 죽여.
맵이 너무 작은데.
우리 이거
어, 1대1인데?
나이스!
아이씨.
아, 이게 뭐야?
맵이 너무 작아요.
뭐야, 이거. 맵이 너무 작다.
맵이 너무 작아.
맵이 너무 작다 이거.
없어요.
도망치세요. 30초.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이거 왜 이거 도망가라고 주는 거야, 이거 도망가라고.
왜 이렇게 빨라?
오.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잡아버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지금 술래 나온 거야?
그런가 봐.
투지기 잠시만요. 아니.
뭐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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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미친놈아.
잠시만요.
아, 여기도 움직일 수 있구나. 어, 뭐야?
두지야.
어, 뭐야? 깜짝이야. 안녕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에요?
기계실에서 전력을 복구해달래. 기계실이 어디야?
그린씨 그린씨 와보세요.
네?
여기, 관전자끼리 저희 얘기 한번 합시다.
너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같이 죽은 소감이 어때요?
아, 진짜 기분이 너무 거지 같고요. 하나한테 죽었다는 게 너무 수치스러워요 지금.
아니 저는 여기.
다른 사람도 어디 있어? 뭐 안 죽어? 그걸 때리는 거야 그걸로.
어, 뭐야? 낚시를 하면 어떡해. <laughs>
낚시를 하면 어떻게 그거 때리는 거야 형이 지금 아이고야 바뀌었다 바뀌었다. 누구야? 어, 설마 누구지?
아우 빨리 바뀌네.
그러네. 와, 하나 죽었어?
어, 죽었어.
아이고.
두지. 아, 나 <laughs> 포식자에서 두지 때리는데 때리자마자 바뀌었어 두지로. <laughs>
<laughs> 씨.
두지 형 디디디디디.
도망가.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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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아이템도 뺏겠다 아이템도 뺏겠다. 둘이 남았는데? 둘이 남았는데 빨리 죽여야 되는데 이거? 어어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도망가.
아, 그냥 밀어내는 용.
어허. 죽여 죽여 죽여. 뭐야 뭐야 뭐야.
두지네 이놈. 두지네 이놈.
어라 어라? 어 이거?
두지네 이놈.
5초.
두지네 이놈.
어, 진짜 못 잡는다.
오.
지루해.
오.
느려.
느려. 너무 못해.
오소이.
오솔.
어서이.
오소이.
어서이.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아오.
3초, 2초, 와.
나이스!
아.
나 몇 킬 했냐?
레전드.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 다른 맵도 한번 해볼게요. 오, 리치 하우스. 이게 근본 맵이긴 해, 이 맵이.
아.
아, 저거 근본 맵이지, 이거.
기본 모드 말고 다른 모드로 한번 써볼까?
오랜만에 본다.
초심자 모드 말고 죽창 모드 한번 해보자고요, 저희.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리씨, 그리씨.
알지, 알지?
네네네네네.
그리씨.
그리씨, 알지, 알지?
저희
아, <laughs> 알지, 알지, 알지.
일로 와보세요.
알지, 알지, 알지? 댄스 플로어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모두 모이세요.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있어. 마드야, 따라와봐.
뭐 클럽?
여기가 바로 우리가 늘 춤추고 빵쟁이들도 가는 그 클럽이라고.
저기.
응.
잠깐만. 죽창이 들어왔다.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맞아요.
아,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고.
우후.
이거는 아니고.
어디가, 어디가? 두지야. 아, 두지야, 두지래.
아니, 애교, 아, 여기 들어봐, 들어봐, 형 들어봐, 형.
마드야, 어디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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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뭔데?
바보.
아, 씨, 시간아 멈춰라!
우후.
아, 두시, 들어봐, 들어봐.
우후.
아니, 좀 들어봐라니까.
마드야.
아니, 말할 시간을 안 줘.
우후.
우후, 댄스 플로어. 와, 우리다. 너 아니지?
빠빠라바람.
암살자 아닐까?
너 아니지? 너 아니지? 너는 아니지? 잠깐만, 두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지, 아, 사람이구나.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사람이구나, 이러네.
아니, 혼자 오셨어요?
사람이구나.
네.
혼자 오셨어요? 저희랑 같이 놀아요. 저희랑 같이 놀아요.
혼자 없어 얘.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형? 땡구 형 어디가? 땡구 형 <laughs> 어디가?
응 못 잡죠? 응 못 잡죠? 응 못 잡죠?
못 잡아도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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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김그린 일로와.
두지라 노래 틀어줘. 두지라 노래 틀어.
미안, 버튼이 안 생겼어.
제발, 제발 노래 틀어줘. 노래
미안해.
나 계속 갇혀 있었어.
틀어줘.
아! 까비.
<laughs>
뭐야?
오, 쓰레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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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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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나 암살자. 아, 젠장.
일로와 일로와. 뻥이야.
아씨, 아,
사람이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다 2층에 있구나.
야, 나 빵 하나만 빵 하나만.
사람 맞아? 빵 없어, 빵 없어.
하나나 여기 있어? 하나나 어디 있어?
하나야, 너 어디 있어?
와!
오!
오,
제일 무서운 사람이었구만.
씨, 야, 내 뒤에 있었네?
어?
뭐야, 셀프로 어르신.
어? 셀프로 얼음을 했다고?
셀프 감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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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죽어. <laughs> Nice, nice, nice.
안 돼!
응, 내 암살자야. 이 살인마야. 나 죽었어, 죽였어. 냠냠냠냠. 후.
이제 둘이 남았네.
두자, 두자, 어디 있어? 두자, 여기 있었구나.
오!
두자, 두자, 여기 있었구나.
오! 오!
두자, 일로 와.
죽여야 돼. 지금 아니면 못 죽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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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중인격자 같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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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지킬 앤 하이드야?
오. <laughs>
아, 나이스. 지킬 앤 하이드.
김그린 컷?
아, 이 맵이 재밌긴 하네.
원펀치 모드? 일정 확률로 진심펀치를 한 명에게 지급한다. 나쁘지 않은데?
오, 한번 해보자.
가볼까?
기기기기기기.
오케이, 좋아. 진심펀치를 받았다면 F키로 사용하자. 오케이, 됐다. 도망가.
아, 여기 이 맵 진짜 오랜만이야.
도망쳐! 그러니까 너무 추억이다.
맞고라고? 두지 형?
맞고라고? 맞고라고? 맞고라고?
맞고라고? 자, 가운데서 두지 형이랑 나랑 맞고라고 간다.
나 이거
볼 사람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보러 갈게요. 보러 갈게요. 나 맞고러 봐야 되는데? 위에 있어?
잠시만요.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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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살인마였어?
아, 씨.
대박이네. 형, 형, 사랑하는 거 알지?
마대 우리 둘 다 죽었는데 그냥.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하는 거 알지? 어디가? 어디가 형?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니까? 형!
원펀치 맞고 싶어?
이거 뭐라 하자.
형!
원펀치 맞고 싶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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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못하잖아! 아, 젠장!
일로와 이 캣! 일로와! 와, 뭐 어디였어?
<laughs> 도망가!
방구 끼고 사라졌어요.
방구 아니야, 아이템이야. 아무것도 못하죠? 응, 에임도 안 좋죠? 아, 뭐야, 뭐예요?
오씨.
나이스. 후. 아이템 어딨어, 아이템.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아, 또 연막주머니야? 이놈의 연막주머니 대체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아이템, 아이템 먹어. 오, 뭐야, 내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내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후.
누가 대포 쐈어요.
아, 씨, 내가 한 걸, 내가.
<laughs>
오?
저는 지하에 있어요.
오?
야, 뒤에 뒤에 뒤에. 좋아, 잘한다. 하나.
와, 암살자다.
와우. <laughs> 왜 쫄아, 왜 쫄아, 왜 쪼는 거야, 왜 쪼는 거야, 왜 쪼는 거야, 왜 쪼는 거야.
왜 쫄아, 왜 쫄아? <laughs> 도대체 왜 쪼는 거야? 왜 쪼는 거야?
아오, 유머집이네. 어디가 하나? 일로 와. 아, 오, 하나야. 내가 살인마, 내가 살인마.
마이크 터진다, 마이크 터져.
내가 살인마라니까. 어디 갔을까? 마두야, 죽었니? 땡구형, 어디 있어?
마두는 처음부터 죽었어.
형, 형, 내가 또 살인마네?
<laughs> 맞아.
형, 내가 또 살인마야. 형, 어디 갔어? 형,
제 3자 화면으로
와, 진짜 못 찾는다.
형, 이거 뭐야 이거?
보니까 진짜 그린 형 바보 같다 저거.
그치?
바보 같다, 그냥.
<laughs>
아까도 나 못 찾는 게 너무 웃겨. 아니, 왜 저기 있어, 쟤? <laughs>
어?
아니, 그린 형 진짜 바보 같다.
어디야 도대체? 땡구형 여기 평생 있으면 못 찾을 것 같은데.
그린아 어딨어?
어?
그린아 어딨어?
아, 이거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구나.
그린이 어디 갔을까? 김그린 잡으러 가자.
형, 그거 알아?
나에게는 위치 변환기가 있어.
그럼 그냥 바뀌는 거잖아.
맞아.
이렇게 쓰면 되지. 이렇게 쓰면 되지.
아!
이렇게 쓰면 되지.
아, 낙사.
<laughs>
예.
어떻게 했어?
낙서하면서 위치 바꿨어.
그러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가 막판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예.
맵이, 아, 이거는 너무 그거고.
벌써 막판이야? 아니, 마두는 그냥 계속 죽기만 했는데 뭔 막판이야.
<laughs> 맞아요. 오케이.
아, 이번에 안 죽으면 되지. 이번에 안 죽으면 돼.
그럼 이번에 마두 몰아주기 판 할까, 우리?
이번에 안 죽으면.
아, 그럼 너무 티나잖아.
아, 너무 티나잖아.
아니 김그린
맞아.
왜?
맞고라고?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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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맞고라고?
나 맞고로 하기 싫은데?
아, 너 막고라
방금 맞고라
<laughs>
하다가 진 거지?
하다가 내가 암살자 나와서 졌어.
너 맞고로 하다가 죽었잖아. 근데 원펀치를, 모두 원펀치 받아본 사람.
안 받았어.
없어.
뭐지?
나도 한 번도 안 받았어.
뭐지? 오케이, 이제 시작할게요.
이건 똑같은 것 같아. 어.
오케이, 30초.
맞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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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피자가게 할까?
땡고형 맞고라? 어디 갔어 다.
그다음에 맞고라.
다 사라. 나 개찐따 됐는데 그냥.
언제 까리바. <laughs>
<laughs> 아니 다 사라졌는데.
안녕?
어디서 살인 일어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니까.
어디에요?
오!
뭐야, 누구 죽었어.
오케이, 하나 잡았다.
오케이.
퍼블이야!
하나야, 아이고야.
오케이,
마두도
나 살아있는데?
하나 잡았다.
마두 퍼블이야!
마두는 너무 불쌍하잖아.
나 살아있는데? 또 갇혀버렸다.
어디? 뭐, 깜짝이야.
어디지, 여기는?
오케이, 놀래. 야, 알지? 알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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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뭘 알아, 이 미친 인간이 진짜!
진짜 미안해. 형이 좀 급해서 그래. 형이 좀 급해서 그래. 아, 젠장.
나이스!
아, 원펀치가
원펀치!
와, 원펀치가
나왔네.
고마워!
있네.
원펀치 고마워!
와, 씨.
<laughs> 갱그리 죽였다! 히히히.
와, 까비. 김두지 현재 지금 벤트 타는 중. 김두지 벤트 타는 중.
뭐야 이거 계약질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김두지 벤트 타는 중, 내려가는 중.
악질 아니야 이거.
저 창고 안에 있음.
악질 아니야 이거.
<laughs>
앙!
땡구 형 뒤에 있다? 땡구 형 뒤에 있다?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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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구 형 도망가. 두지야 잡아. 얼른 잡아.
도망쳐.
도망쳐.
아, 근데 이 진심 펀치가 재밌네.
그래, 진심펀치가 재밌다니까?
나는 왜 펀치를 안 줘?
도망갔다. 어떡해. 뭐야, 두지가 또 살인마인데?
아우 진짜 아우 그냥.
안다!
안다, 안다.
<laughs>
어디 갔어, 이 형?
저렇게 뛸 수 있는 게임이구나 이게.
맞아.
이리온.
<laughs> 야, 불쌍해, 어떡해.
하이?
못 열죠? 못 열죠? 아무것도 못하죠?
이거 뭐야?
아무것도 못하죠? 땡구는 아무것도 못하죠?
이리온.
아, 이거 벤트 타고 내려. 아, 아까 내가 내려왔던 데네?
이리온.
오! <laughs> 와, 씨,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저 벤트를 찾아.
형, 벤트를 찾아.
올라가.
할 수 있어. 아이고야.
아!
<laughs> 이 형은 다다리도 못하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째요. 여기까지 오셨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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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길 못 잡는다, 길 못 잡는다.
여기 어디에서 뭐해?
여기가 어디게?
여기가 어디게? 어? 온다. 어?
<laughs> 야, 진짜 숨 막힌다.
진짜 숨 막히는 대결이다. 와중에 저거 막을 수 있는 이것도 있네. 형, 떨어지면 죽는 거야.
일로와. 형 일로와.
이쪽이야.
이쪽이야, 형. 여긴 따뜻해. 따뜻하다고.
못 잡겠지? 안 잡겠지? 못 잡게. 어?
바뀌었다.
일로와! 일로와!
<laughs> 와, 원펀치.
아, 뭐야. 아, 원펀치가
원펀치가 있었어?
있어서 그냥 안 나가고 계속 있었어.
너무 재밌다, 이게.
마두 또 버블이야, 마.
약간. 야, 마두 누가 죽였냐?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웃긴 게 마두랑 나랑 땡구엠이랑 벤트에 같이 있었거든?
어.
근데 하필 그때 나한테 <laughs> 낚싯대가 딱 들어온 거야. 그래서 난 땡구엠을 노리고 있었는데 마두가 그 옆에 있었거든.
아이고. 맞아, 왜 자꾸 고개를 피해, 봐, 자꾸.
너 자꾸 왜 주위에 포식자가 나오니?
근데 웃긴 게, 어? 뚠뚠아. 근데 웃긴 게,
아, 근데 그때 그 와중에 땡구엠이 암살자였잖아.
<laughs> 맞아.
아, 레전드, 진짜.
아, 진짜?
레전드였네.
야, 마두는 사망 확정이었네 그냥.
야, 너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었다, 야.
진짜 딱 가운데 낑겨 있어가지고.
마두 아.
인생 재밌네.
<laughs>
아.
아니, 근데.
마두 얼굴이랑 마두 지금 머릿속 생각이랑 똑같은 것 같아.
아. 아, 나가세요.
물음표.
여기 똥 싸고
아,
<laughs> 아이씨.
있잖아요.
아, 네, 야, 벤트 안에서 그 딱 봤는데 마두가 약간 반만 보이는 거야, 머리만.
어허.
나 아이템인 줄 알았어.
아, 근데 그렇게 보이긴 하겠다.
아니 우리 마두를 위해 마두 퍼블 없이 한 판 할까요?
아, 마두 퍼블 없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마두도 솔직히 게임 한번 즐겨봐야지, 마두도.
그치, 그치. 마두 퍼블 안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두도 포식자 한번 즐겨봐야지.
어.
그치, 그치.
<laughs> 그치, 그치.
포식자가
예, 마두한테
죽여야겠다.
뭐예요?
죽어줘야지 이제.
아, 재밌다.
도망쳐! 뭐야, 여기 어디에요? 마두야, 도망 잘 쳐야 돼. 퍼블 안 당하게.
뚠뚠씨 보세요.
네.
돼지가 방귀 끼면 돈가스.
돈가스. <laughs> 아이씨.
아유, 진짜.
도라인가.
아, 이게 하고 싶었구나. 이게 하고 싶었구나.
너는 이게 하고 싶었구나.
사람 죽이고 다닌다.
뭐해, 여기서.
아,
여기서 뭐해? 하나야, 문 열어줘. 아이씨, 아이. 야, 뭐야? 어? 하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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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오!
아!
예.
너, 아, 진짜!
왜
오!
괜찮아, 두 명
어떻게
됐어, 됐어.
죽였으니까.
열렸지?
괜찮아, 두 명 열렸으니까.
이번 인생은 성공했어.
<laughs>
근데 이거
어이구, 그랬어.
오, 그랬어.
<laughs>
오.
뭐야?
바나나. <laughs> 개 귀엽네.
<laughs>
CCTV 김치.
우와!
아, 두지가 일로 와봐. 아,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뭔데?
아까부터 왜 나 계속 죽였어?
<gasps>
네가 내 앞에 있으니까.
이런.
<laughs>
우후!
도망가.
두정, 두정, 두정. 아니, 나 안 죽일게. 진짜 안 죽일게. 와봐, 와봐. 평화롭게 해결하자고.
그럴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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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응.
돼지가 웃으면?
뭔데?
몰라, 나도.
나도 몰라.
<laughs> 잠시만, 잠시만.
나도 몰라. 나도 몰라, 마두야.
두정!
<laughs> 와, 야, 기승전결 완벽했다.
오케이. 마두야, 그래도 원 풀었지?
뭐다, 원프러치 그래도
<laughs>
나이스.
살아남았잖아. 자, 오늘의 먹이는 <laughs> 먹이가 바뀐다. 여기까지. 어떻게 다들 재밌게 즐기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저희 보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맞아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
바이바이.